자, 셀트리온 제약, 고덱스 이의 신청 끝에 급여 유지. 자, 셀트리온 간장약 고덱스 기사회생, 건강보험 급여 유지. 고덱스 캡슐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급여 적정성 평가에서 급여 적정성 있음으로 최종 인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삼월 심평원 급여 적정성 평가 항목에 선정된 이후 칠월 일 차 급여 적정성 재평가에서 적정성 없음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셀트리온 제약은 즉시 이의 신청을 했고 임상적 유용성, 비용 효과성 등을 입증하는 자료를 제출해 이 차 평가에서 최종 급여 유지 결정을 받았습니다. 고덱스 급여 유지 결정으로 제품 공급과 처방에 대한 불확실성과 시장의 우려가 해소됐다. 앞으로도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의약품 공급을 통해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자, 간장약 시장의 일 위, 독보적인 일 위죠. 우루사를 제꼈던 건강보험 급여에 유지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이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사 점 육육 상승 중입니다. 자, 어쨌든 반가운 소식이고요. 셀트리온은 시간의 매매에서 영 점 이구 참고만 하시고요. 현재 고덱스가 급여 적정성 평가에 포함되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건강보험 급여 유지. 자, 셀트리온 제약이 현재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사 점 육육 상승 중이에요. 자, 고덱스의 급여에 대한 부분이 자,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겠죠. 자, 참고만 하시고요. 현재 흐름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반가운 고덱스가 건강보험 급여에 포함되고 있다는, 유지가 되었다는 적정성 있음으로 최종 인정받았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유럽 장질환학회 모레 개막, 셀트리온 헬스케어 출격한다. 염증성 장질환 패러다임 전환, 램시마 에스씨 데이터 발표, 휴미라 고농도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처방 사례도 공유한다. 자, 자가면역질환 시장에 자, 쳐들어가는 겁니다. 유플라이마, 램시마 에스씨를 기준점으로 해서 확장해 나간다. 부가가치가 정말 큰 제품들이죠. 그쵸? 램시마 에스씨 하나만 갖고도 휴미라, 엔브렐, 레미케이드 이 시장 오십 조의 시장을 잠식해 나갈 겁니다. 이 학회에서 발표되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병원의 본격적인 처방이 확대가 되고 영업이 활성화되고요. 직판에 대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숫자가 찍혀나가길 바라봅니다. 유럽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본격적인 숫자에 대한 성장 폭이 찍혀나가기를 누구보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이 점 구삼, 거의 미미합니다. 거래량 삼십칠만 구천 주, 오늘 영 점 팔칠 강보합권. 오늘 장중에 많이 밀렸다가 회복을 하는 모습이에요. 물론 코스피가 일 퍼센트대 상승에 나와서 그랬던 부분도 있지만 밀렸다가 복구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때 털리지 마세요. 자, 계속 언급드리지만 제이피모건이 누르는 모습입니다. 신한과 함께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다. 얘, 얘네들이 겁주는데 쫄아갖고 지금은 던지시는 분 많지 않으시겠죠? 자, 헬스케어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구 점 오공, 거래량은 삼십삼만 이천 주, 오늘 보합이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육 점 오이, 거래량은 육만 팔천 주, 일 점 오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대차잔고를 한번 신용잔고와 함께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 대차잔고는 시월 오일 기준이에요. 팔만 팔천 주가 줄여서 팔백만, 팔백팔만 주입니다. 자, 곧 있으면 다시 한번 팔백만 주대를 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용잔고 비율을 한번 같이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아직 오늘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어제 기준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저점을 깼네요. 셀트리온은 영 점 칠칠, 역사상 최저 수준을 가고 있습니다. 즉 전저점을 깼어요. 보이시죠? 전저점을 깨버렸다. 좋은 신호입니다. 신용잔고 비율이 줄어들고 있다. 계속해서. 자, 헬스케어도 거의 전저점, 쌍저점이죠. 얘도 깨기 직전이에요. 흐름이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현재 보면 기관이 칠만 주, 그 중에 사모펀드가 오늘 삼만 팔천 주, 투신이 이만 팔천 주. 오늘 매도의 중심은 투신과 사모펀드. 자, 그런데 한 달 기준 오만 오천 주 찔끔 담았어요. 금융투자도 한 달 기준 칠만 주 찔끔 담았고요. 기관이 한 달 기준 십팔만 주, 외국인이 삼십이만 주를 담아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외국인이 칠만 주, 그중 제이피모건, 신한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자, 잠시 셀트리온 호가창을 같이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오늘 제이피모건, 자, 얘가 매도했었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매도를 했고요. 자, 외국계 잠깐 흐름을 좀 보시죠. 제이피모건이 계속 장중에 나와서 누르는 모습이고요. 씨티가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은 계속해서 어제 샀던 거를 오늘 누르는 걸까요? 오늘 또 눌렀던 거를 내일 사버릴 수도 있겠죠. 계속해서 가격을 통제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씨티는 오늘 들어왔던 모습이고요. 신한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한국도 오늘 보게 되면 자주 나오는 모습이겠죠. 그쵸? 어쨌든 중요한 건 현재 메릴린치, 모건스탠리의 지금 찐짜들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잔챙이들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에이치에스비씨 최근에 보이다가 요즘은 또 안 보이네요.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죠. 현재 거래량이 많이 줄어있기 때문에 삼십팔만 주 부근이거든요. 많이 줄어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헬스케어의 수급은 오늘 좋았습니다. 외국인이 이만 팔천 주, 개인이 오만 육천 주 매도했지만 기관이 팔만 오천 주, 한 달 기준 무려 백만 주를 담아내고 있어요. 그 중에 금융투자가 팔십만 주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약 팔십일만 주, 오늘도 육만 칠천 주 담았고요. 연기금 육천육백 주, 사모펀드 천팔백 주, 투신 팔천팔백 주, 보험 천이백 주를 담았지만 한 달 기준 기관의 백만 주를 금융투자가 대부분 담당하고 있다. 사모펀드가 삼십만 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헬스케어의 수급은 참 좋다. 개인의 백이십만 주, 한 달 기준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게 개인의 물량을 뺏어가고 있는 거겠죠? 즉 뺏기지 마시고 한 주라도 열심히 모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수십 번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금융투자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고덱스, 셀트리온의 추후 실적에도 찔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셀트리온 매출액이 벌써 이조대이기 때문에 고덱스에 대한 자회사에 대한 실적이 연결 기준으로 잡히기 때문에 물론 플러스 알파가 충분히 잡힐 수 있습니다. 허나 중요한 건 본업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 폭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매크로를 잠깐 보고 가시죠. 오늘 코스피의 수급을 먼저 잠깐 보고요. 코스피의 수급을 보게 되면 이천오백억 들어왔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국인이 오 거래일 연속 바닥권에서 들어오고 있다. 한 달 기준 일조를 매도했는데 매도폭이 줄어들고 있죠. 결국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게 될 때 바닥권을 잡아 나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펙 플러스 십일일부터 하루 이백만 배럴 감산, 코로나 이후 최대. 자, 이 감산 소식이 나온다는 거는요, 유가가 급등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즉, 자, 미국과 사우디가 중심이죠. 자, 언론에서는 얘네가 싸우는 것처럼 포장이 되고 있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땐 의도적으로 유가를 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바이든이 사우디를 방문을 해서 뭐 유가에 올리지 말아라 미디어에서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고 그렇게 포장이 되고 있는데 제 눈에는 저는 그냥 작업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유가를 끌어올려서 인플레이션을 조금 더 유지를 시켜가지고 연준의 긴축을 아직은 유지할 것 같습니다. 유가를 떨어뜨리지 않는 이유를 보니까 이미 유가는 펀더멘탈적으로 이미 폭락해 있어야 돼요. 왜냐? 셰일 혁명으로 이미 공급 과잉으로 된 지 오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석탄, 석유, 가스로 가는 기준점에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의 패러다임의 가장 큰 중심은 뭐죠? 바로 내연기관차의 종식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탄생한다는 거는요, 첫 번째 휘발유의 디젤, 이 수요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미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있어서도 이미 가격 하락 측면이죠. 그쵸? 그러나 미국과 사우디를 중심으로, 저는 미국과 사우디, 특히 미국이 어 니네 감산하지 말고 증산해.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계속해서 증산을 하는 것처럼 유가를 지금 가격을 떨어뜨려야 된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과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등을 봤을 때 중국의 봉쇄가 락다운이 풀리지 않았다는 부분. 물론 미국 미중 패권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가격을 조절하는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 증시를 예측해 봤었을 때 조금은 더 박스권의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준의 긴축 속도가 줄어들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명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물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 직관적으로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미디어를 다 필터링해서 제 직관적인 통찰로 언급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보면 파죽지세 코스피 이천이백 대 중반. 자, 환율이 팔 거래일 만에 천사백십 원대 하회. 미국 따라 일본 오르고 홍콩 내리고. 자, 해외 증시를 보게 되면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는 약보합권, 니케이가 오늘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상해와 항생은 약보합권, 독일, 프랑스, 영국은 강보합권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원달러 환율이 강세였죠. 즉 원화에 대한, 즉 원달러 환율에 대한 차익 실현, 달러가 일부 약세, 원화가 좀 강세였던 분 차익 실현인데 달러의 가격은 여전히 백십일 포인트 떨어졌다가 살짝 올라왔어요. 중요한 건 유가가 지금 상승이 바닥에서 살짝 올라오고 있다. 얘가 잡혀야 됩니다. 물가가 잡히기 위해서는 얘가 떨어져서 바닥에서 기어야 돼요. 그래야 물가가 하향 안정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야 연준의 스탠스가 바뀐다. 첫 번째죠. 두 번째는 이렇게 가다가 시장에 크게 흔들거려, 흔들거려. 그래서 전저점을 깨버려. 시장에 시스템 리스크로 갈지 크게 금리, 환율 시장이 요동을 친다는 거죠. 그러면 실물 경제에 타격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연준의 스탠스가 변화하는. 근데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점일 것 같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조금 더 지지부진한 박스권이 아닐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국내 증시 또한 자, 살짝 일 점 영이, 코스닥은 삼 점 영이 반등을 하였어요. 기술적인 반등 흐름에 있습니다. 전 세계 증시를 잠깐 보면은요, 전반적으로 지금 기술적인 반등, 반등 흐름이에요. 한번 보시면 한눈에 보이고요. 자, 나스닥부터 보시죠. 자, 쌍서점에서 바닥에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죠. 일봉으로 보시죠. 자, 바닥에서 살짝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막 그렇게 포장하시면 안 돼요. 완벽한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 이상 이후에 의미도 없습니다. 다우도 마찬가지로 기술적 반등. 튀면 또 지켜보겠죠? 에스앤피 또한 기술적 반등. 갭으로 떴어요. 또 지켜봐야 됩니다. 니케이도 기술적 반등. 퐁퐁. 자, 강하게 튀었습니다. 자, 그리고 상해. 상해는 아직 지지부진한 흐름이에요. 아직도 지지부진한 흐름. 자, 유로스톡. 얘도 반등의 기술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런 상황이고요. 항생도 한번 봐볼까요? 얘도 기술적인 반등. 대만도 한번 볼게요. 얘도 기술적인 반등. 자, 한국 증시도 한번 본 김에 같이 한번 보시죠.
코스피의 차트는 원달러 환율, 그렇게 지금 수급에 대한 부분, 원화에 대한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부분, 유가, 금리, 환율에 대한 부분을 자세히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의 화면을 보시죠. 그쵸? 코스피도 기술적인 반등. 전세계 증시가 지금 반등의 기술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기술적 반등 의미에 이항, 이상, 이하의 의미 단 하나도 없다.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달러가 추세적으로 꺾여야 된다. 원화가 추세, 원달러 환율이 추세적으로 떨어져야 된다. 물가가 추세적으로 떨어져야 된다. 그래야 연준의 스탠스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매크로가 안정화가 될 수 있습니다. 어제 매크로에 대해서 언급하셨는데요. 매크로, 매크로, 매크로는 세계 경제, 세계 경제에 대한 흐름, 전반적인 전, 전, 전 세계 경제와 문명, 그리고 정치, 그런 구조에 대한 시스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망을 하는 부분이죠. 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증시, 국내 증시에 대한 수급, 시황적인 부분을 언급을 드리는 거고요. 거시경제라고 합니다. 매크로는요. 그리고 마이크로는 미시경제라고 하죠. 그 부분을 언급드리는 건데, 대한민국 증시를 봤을 때 한국 증시의 시황만 보면 안 되겠죠? 한국 증시는 이미 전 세계의 자본이 오픈되어 있는지 오래예요. 이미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다 오픈되어 있죠. 주식시장은 외국인이 사면 올라가고 외국인이 떨어, 팔면 떨어지잖아요. 채권시장도 다 백 퍼센트 오픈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 지표를 항상 언급드리면서 같이 방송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고덱스의 반가, 반가운 소식이 있었고요. 셀트리온 조금 지지부진하지만 셀트리온의 오늘 하루 차트를 보시죠. 제가 오늘 이거 보면서 잠시 좀 팔, 지, 지지, 지지부진해서 팔았던 분 없, 없으시겠죠? 오늘 아래 꼬리를 강하게 달았거든요. 근데 분봉으로 보면, 자, 보면 분봉으로 강하게 밀렸어요. 이때 지쳐가지고 포기하신 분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이피모건 기타 등등의 물량이 나와서 떨었겠죠? 그러고 나서 복귀하고, 자, 복귀하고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중요한 건 이십만 원 밑에서는 들어볼 필요도 없어요. 기계적으로 담는다. 첫 번째 목표는 전고점 돌파이다. 제가 계속 언급드리죠. 어느 기준점 타면 미친 듯이 달린다. 그건 역사적으로 이미 셀트리온의 역사를 통해서 증명돼 왔다. 도대체 언제 전고점 돌파하나요? 계속 물어보시죠. 지금 지치시죠? 주식 투자 하신 지 얼마나 되신지 모르겠는데 장기 투자 사 년, 오 년 또는 이번에 십 년 가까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세요. 한번 장기 투자를 제대로 한번 해서 이겨보면 다음번에는 이기기가 쉽습니다. 한번 제대로 해서 이겼기 때문에. 그리고 자, 올라가면 기분 좋고 떨어지면 슬픈 게 본질이죠. 아, 본질이 아니라 본능이죠, 본능. 근데 저는 올라가도 그렇게 기분 좋지도 않고요. 떨어져도 그렇게 슬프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전고점 돌파를 확신하거든요.
사실 셀트리온 걱정하지 않습니다. 별로 신경 쓰이지도 않아요. 왜? 회사가 일을 잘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오너를 신뢰하니까. 그리고 저는 결국은 셀트리온이 결과물을 만들어냈고 숫자를 찍어낼 거를 확신하기 때문에, 그 기반 위에 삼, 사 합병이 진행될 걸 알기 때문에, 그러면 공매도의 대차장, 대, 누적 마지막 잔고가 떠나갈 거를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단 한치의 흔들림도 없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흔들릴 이유가 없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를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이백오십칠만 오천 주. 다시 한번 육만 주 늘어났어요. 현재 박스권의 흐름입니다. 대차잔고와 똑같이 줄어들었다가 반등했다가 줄어들었다가 반등 나왔다가 살짝 줄어들었다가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요 부분이에요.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다. 이백이십구만 주, 약 이백삼십만 주대가 가장 역사상 최저 수준이었는데요. 다시 줄어들라고 한다면 숫자가 찍히고, 숫자가 찍힌 기반 위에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오면 이 물량 갖고 또 쇼커버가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조금 더 반등이 나오고, 요 상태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힘들 내시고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